Three, two, one, go, shoot. 띠띠띠띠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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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띠띠띠.
자, 유민이도 아주 어이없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네요. 유민이는 아직 좋아해요. 네. 자, 지금까지 영구의 춤이었습니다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!
뭐요?
저 좀 또 줄래요.
영구춤을 또 추겠다고요?
네, 잠깐만요. 아직 키고 있어요?
아, 키고 있어요.
음.
자, 띠리리리리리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.
아, 그거 말고요. 그거 말고요.
<laughs> 아, 저 올릴 건데 지금.
전 그거 할 거예요.
띠리리리리리.
전 이거 할 거예요.
<laughs>
이거요.
자, 영구의 새로운 버전 춤.
이거 원래
시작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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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,
들라잖아.
띠, 띠, 띠.
그거 아니에요. 그거 아니었나 맞죠? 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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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